아이 진짜 빌리야. 빌리야 뭐하니? 너 트롤이니? 아! 사업 게이 도이. 뭔 일이야? 뭐야? 뭐야 저거? 아 이제 굴고 있어. 양파 왜 넣었냐?
토끼굴! 왜 레드팽의 구역에서 물건을 훔치?
야 진짜 그만 울어라 미친놈아.
이건 내 형제들이 힘들게.
아이 <laughs> 존나 우네. 아이 그만 울어. 어? 좆됐다.
망했다.
신고할 거야, 신고.
아니 너
공동 추락 확인. 일단 전진.
짠진. 오. 강공도 있네 이제.
에테리얼라.
예이.
이렇게 빨리 나타나다니.
예이.
사라져라. 쏜다.
뿜. 그런 저 감기 놓치지 마세요. 오, 완전 멋진 형님이다. 오.
뭘 고를까?
예이.
엠비, 교체. 엠비, 너를 만나니 마음이 놓인다.
오, 멋져. 쌍권총 로망이지.
빨리 하라고.
오, yes. 와, 역시 로망 있다. <laughs>
얌전히 있어.
잘 안 맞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그만.
아, 걔잖아 얘 아까 전에.
역시 에테르에 침식됐어. 변이가 이 정도로 심각하다니. 이 아저씨 에테르에 적합한 체질은 아닌가 봐.
어우, 불쌍해. <laughs> 우와, 존나 간지났어. 존나 간지나. 와, 아저씨 이대로 살아도 될 듯? <laughs> 오, 아저씨 이대로 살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농담이고. 오!
겉모양의 수모.
싸싸싸! 쌍국청의 힘 보여줘 이거.
휘두르는 범위가 작지 않아 보이는데?
싸싸싸싸! 오. 와, 존나 세졌어. 아저씨 존나 세졌는데?
복원했어? 에테르 활성화가 더 증가한다고?
아저씨 존나 세졌어. 안녕 06호? 뭐야 얘? 오오, 와, 존나 귀여워. 오, 범부 범부 범부. 너무 귀여워. <laughs> 가판대 복권을 긋는다고요 벌써? 나가자마자 복권이야? 아우. 오, 귀여워. 오, 뭐야? 8,808 되니? 구매, 문의, 잔돈. 오. 와, 저 너무 귀여워 애들. <laughs> 진짜 이거 뭔 건축물이야 이건. 봉부의 조각상 뭐야 이거. 헤이 어디짱. <laughs> 아, 이렇게 뽑는 거구나. 나는 아, 이 캐릭터 고르는 거야 이거? 이거 고르는 게 아니야? 아, 상대 뽑은 후에 이거 선택하는 거구나 이거. 오케이, 출전.
쳐다보지 마세요.
출전! 가보자고. 봉부.
연결됐네. 좋았어. 여보세요? 내 목소리 들려? 그럼 이제 일을 좀 시작해볼까?
카피대.
오, 톱니. 예, 깔아버려. 오. 그냥 가라, 계속 가라, 가라, 가라.
위험 목표 확인. 충분히 열심히 했잖아.
오케이, 처치. 야, 덤벼. 오, 야, 너 벌써 나오네. 예, 좋아. 오케이, 갈아버렸어. 오이, 잠만요. 빠샤. 오케이, 제대로 박살냈고. 넌 뭐니? 오, 뭐야, 뭐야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이거 또 이렇게 누르고 있었구나. 계속 해보자고. 바로 근거 찾으러 가보자.
금고다.
찾았다.
진짜 운 좋은데?
저기 내 금고야.
줄 안 있을 텐데. 오, 떴다. 멋지다 아저씨.
찾았다.
진짜 재수도 없지.
저건 내 금고라고!
오,
젠장, 계속해서 우리랑 맞서잖아.
존나 멋진 두리안씨.
이제 절대 안 봐줘.
오, 이거다.
집행. 적당히 이겨볼까나.
Yes.
프로토콜?
해당 프로토콜에 동의하시나요?
동의 안 해.
해당 프로토콜에 동의하시나요?
동의 안 해.
당장 멈춰. 내 눈, 온몸에 장기가.
동의하면 되는 거지.
동의하면 되는 거지?
프로토콜 체결 완료. 만나서 반갑습니다.
강제잖아 이거.
뉴리두를.
놀라 자빠지지나 마.
뭔데?
<clears throat> 페어리, 거기 있어? 네가 찾던 사람이 왔어.
어? 오빠, 지금...
오, 뭐야?
응?
그럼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어?
페어리가 뭔데?
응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뭔데?
나나?
시스템 가동 완료. 전 삼형종합인공지능 개발 코드 페어리예요. 안녕하세요, 마스터.
뭐야? <laughs>
이게 바로 내가 말한 나쁜 소식이야. 네가 기절해 있는 동안 HDD 시스템을 재가동했는데 그 이후로 얘가 나타났어.
말을 건다고?
HDD가 말을 한다고? 내 컴퓨터가 했다고?
야, 잠깐만, 어? 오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. 뭐야 이거, 만물창조 뭐야 이거. 이건 또 뭐야 이거. 얘는 또 뭐야 이거. <laughs> 뭐야 이거, 이상해 이거. 뭐야.
좋아, 가자. 여기 해보자고 한번.
그런 고민 걱정들은 잠시 내려놓고 가핀더에서 가장 단순한 즐거움을 체험해봐.
오. 뱀뱀 열전. 아, 이 게임이구나. 매칭. 아, 이렇게. 아이, 진짜 빌리야. 빌리야, 뭐하니? 너 트롤이니? 아! 아! 야, 빌리 존나 잘해. <laughs> 뭐야, 쟤. 야, 빌리 존나 잘해. 뭐야? 우와, 109점 뭐야, 미친. 우와, 버스 탔다. <laughs> 우와, 버스 탔다.
즐거운 시간은 늘 짧네. 다음에 또 와.
쟤 대단하네. <laughs> 대단하네.